Comes and blows your cup into the streets. This is not a unique case, as only nine percent of plastics are recycled according to O E C D dot org. What was a beautiful sunny day ends with rain. Your cup.
벵갈리 오르침 아솔 이게 달레니 보키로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외국인 학교를 다니고 있는 엄미루입니다. 제가 가지고 온 주제는 자연 환경 문제 중 해양 오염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해온 영상이, 영상은 제가 직접 그리고 녹음하고 제작한 애니메이션인데요. 이 애니메이션을 한국말이 아닌 영어로 제작한 이유는 이 영상이 한국인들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공통적인 문제임을 감안하였을 때 한국어보단 전 세계 공통어인 영어로 제작하여 기회가 된다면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하는 마음에 영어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In the 앙글드 헬레로 히스뉴 인터내셔널 사나테 티모치라스 in the 소니롤 테훈 in 비디오 우치츠베볼 센 개치치
그리고 제가 소개할 주제가 몽골과는 거리가 좀 먼 해양 문제에 대한 이야기이지만 결국 지구 온난화와 연결된 이야기임을 감안하고 발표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몽골 오가사 달레 배구이 개부츠 in the 데키 오르치밍 아솔 도치라스 함투 닐렛 사나츠가이
앞서 보여드렸던 영상은 이번 주제 자연 환경 문제 중 해양 오염을 바탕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플라스틱 컵 위주로 해양 오염의 심각성, 심각성을 설명하였는데요. 요즘은 어디를 가던 어디에 있던 모든 곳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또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플라스틱인데요. 그중 가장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플라스틱 중에서는 많은 곳에서 대중화되어 있는 컵으로 예시를 들었습니다.
암바랑 헤르글레츠 보온 볼런 해체치 한치 헤르글레트 in the 호안찰 in in 아솔트니 토회 함트 사나츠가이
또한 사람들이 무분별하게 사용하여 해양 오염을 단지 세계가 주목하는 기름 유출 사고나 어선을 많이 이용하여 바다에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닌 누구나 쉽게 해양의 수질, 수질과 해양의 동식물을 오염시키고 영향을 준다는 부, 부분을 주목하기 위해 플라스틱 컵으로 해양 오염 문제를 설명하였습니다.
하마구 헤르글레트 in 호안찰 in 달레치 바스 아디랑 달레 바스는 보킬 자왕 볼츠 베가
이러한 플라스틱 컵 사용으로 인해 바다의 수질도 오염되지만 이것이 결국 다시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문제점도 같이 분석하였습니다.
얄랑고야 빛낫 헤르글레트 호안차링 여긴 아야크노트 하마고 헤르글레트 고치라스 in the 댕히 오르침 마시 in the 보키르 볼츠 베가
영상의 제목은 어, 일상생활 속에서 사용되는 너의 플라스틱 컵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그것이 결국 우리들 일상생활 속에서 잘 분리수거가 되지 않는 점인데요. 일 년 동안 사용되는 모든 플라스틱이 아닌 플라스틱 컵만의 양이 무려 오천억 개라고 합니다.
질링 토로시 in 헤르글레트 환차를 아야크노트 약인데 타윈 테르붐 타운조 테르붐 헤르글레트 베가 질링 토로시
그리, 그리고 일 년에 사용하는 카페 플라스틱 컵 용기 사용량이 적어도 한 사람당 평균 육십오 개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 니콘이 이거는 질링 토로스 헤르글레트 환차를 아약 타윈 자른 타운 실렉
하지만 수많은 플라스틱 컵들 중 분리수거가 되는 것은 겨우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게 더 호화 차트쿠 요 이거 환차를 유순 호비 아우케 근데 약 호화다 유게네 다킹 유게네 리사이클 다킹 헤르글레트 유게네 호비 유순 호비 되게 이런 닉 호비 하이츠베
네, 영상에서 예시로는 플라스틱 컵이 바람에 날아가 바다에 떨어지는 것으로 표현하였지만 플라스틱 컵은 다양한 요인으로 바다에 버려집니다. 자연적 요인이나 자발적으로 사람들이 바다에 버리는 경우도 적지 않아 있지만 대부분의 많은 플라스틱 컵은 바다에 투기되어 버려진다고 합니다.
인데 환차를 어또 지지그 지지그 볼스나 토스 볼진 되게 다 살리테모 어또 달레 달레 가짜로 야오 팀에 되게도 인데 유에 바스 인데 달레 가짜로 환차 그 하이타 바스 인데 이크 벤
그리고 이렇게 바다에 버려진 플라스틱 컵의 양은 일, 일 년에 백십억 개라고 합니다.
닉지 질링 도로시 약 아론닉 테르붐 아론닉 테르붐 실렉 환차
지금까지 앞서 설명하였던 문제점은 지금 당장에 다가오지 않는 큰 문제였다면 지금부터 설명할 문제점은 지금 당장에 직면하는 문제랑 앞으로도 계속 직면하게 될 문제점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또 보딧 약 가르슨 아솔트 노트 유에
앞서 설명하였던 바다에 투기되어 버려지는 많은 플라스틱 컵을 포함한 플라스틱들이 바다에 떠다니는데요. 그중 해양 동물들이 만 이천여 개에서 이만 사천여 개의 플라스틱을 먹는다고 합니다.
인데 달레 앙탕 노트 아미트 노트 인데 아롱 호이르 명강 가스 호이르 명강 아 호른 두른 명강 실렉 인데 이드츠 배가 게네
어, 이러한 문제들은 해양 동물의 건강과도 직관되지만 그러한 해양 동물을 먹는 사람에게도 문제가 심각하게 돌아옵니다.
Timo chiras in the the dale aminot erulment bas asot bega in dale aminot itete hun chibas erulment te holbolok chbe.
해양 동물을, 동물들은 자신의 먹이라고 착각하여 먹은 플라스틱이나 미세, 미세 플라스틱들이 소화가 원활하게 되지 않아 배에 그대로 남는다고 합니다.
되게도 홀 개츠 보토선 테르 호안차르 테르 어링호 유게네 마시 아유 유게네 인 에룰 비 볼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생선을 즐겨 먹는 사람들은 물고기와 함께 미세 플라스틱을 섭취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되게도 자가스 이트득 후무스노트 바스 인 더 호안차르 테 함 이트득.
일 년 동안 한 사람이 섭취하는 생선의 양은 육십오 점 오 킬로그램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So 니콘 이게 질링 토로시 이드득 자가스 자른 타우 아로니 타운 킬로그램.
그중 물고기 안에 들어있는 미세 플라스틱은 한 사람당 일주일에 오 그램, 신용카드 한 개의 양을 섭취한다고 합니다.
되게 지지크 호안차르 이게 어 닉 돌로 호노 토로시 타운 그람 타운 그람 이드득. 되게 더 타운 그람 in the in the U S in the credit card 닉 현재테.
이렇게 바다에 버려지는 플라스틱들이 지구 오염의 문제에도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하자면 그러한 지구에서 살아가는 많은 생명에게도 영향이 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So 닉 오타 헤르글레드 이 호안차르 야츠 바가사츠 볼고 되게 다킹 야츠인데 다킹 헤르글레츠 볼고 인토호에 다킹 사나츠가.
당연히 너무나도 대중화되어 있는 플라스틱 일회용품들을 한순간에 사용을 금할 순 없지만 일회용품을 사용을 줄이거나 분리수거나 재활용에 더 신경을 써서 살아간다면 지금보다 더 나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Нэг удаа хэрэглээд хаях биш, дахин хэрэглэж олон одоо нэг хол тохиолдол мод хэрэглэхгүй те, тэгэж хэрэглэх хэрэглүүл бидний илүү хэмнэлт явагдаад олон удаа ашиглахгүйгээр те, нэг удаа хаягдсаар хаяг биш, тийм болохоор энэ илүү ашигтай байхаа гэж бодож байна.
그리고 오늘 한번 이러한 문제를 어떠한 방향으로 고치면 좋을지 이야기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Энэ талаар дахиад хэрэглээ Санал бодлоо хуваалцахад зүгээр байхаа гэж бодож байна.
그리고 발표를 준비함, 준비하면서 많은 것을 느꼈는데요. 어제 다 같이 생각을 나누면서 각자의 나라에 일어나고 있는 문제점을 설명하였는데 한국과 몽골의 문제가 곧 우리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지금 잘 살고 있는 여러 나, 다른 나라에게도 피해가 줄 수도 있고 또 피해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느껴 앞으로 모두를 위해 그리고 모두의 보금자리인 지구를 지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해야 한다고 깨달았습니다.
За, энийг хэлэхээр өөрсдөө өчигдөр бид нар ярилцсан шүү дээ. Солонгос Монголын харилцаа ямар ямар үйл явуулж байгаа, тийм хоорондоо ялгаа нь юу байгаа, тийм энийг явуулсны тухай энийг тэгээд дахиж бодож үзээд энэ тэр өчигдөр ярьсан шиг олон улсад тэрийг бас хор хохирол учруулж байгаа эсвэл бас ашигтай тал байгаа, тэрийг хэдүүлээ дахиж ярилцаад санал бодлоо хуваалцах нь дээр байхаа гэж бодож байна.
지금까지 자연환경 문제 중 해양오염을 설명한 엄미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